코로나십구 속에서 크게 성장한 스포츠 중 하나가 바로 골프인데요. 중장년층을 위주로 성장했던 골프가 이공삼공 세대로까지 진입장벽을 낮추면서 또 이들을 겨냥한 브랜드가 대거 론칭됐습니다. 내년까지 론칭 예정된 브랜드도 있어서 골프 열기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소연 기자입니다.
다양한 디자인의 골프웨어와 소품이 모여있는 골프 편집숍입니다. 이 매장에 입점한 브랜드는 주로 에스엔에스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신생 골프 브랜드입니다. 신생 브랜드가 백화점에 팝업 매장을 낼 수 있게 된 건 이공삼공 세대가 골프를 즐기면서부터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해외 여행길이 막히면서 젊은 세대도 골프채를 잡기 시작했고, 이러다 보니 골프 인구 중 삼 년 이하의 신규 골프 입문자 육십오 퍼센트가 이십 대에서 사십 대로 나타났습니다. 골프가 젊은 세대의 스포츠가 되면서 다양한 골프 브랜드가 탄생하고 유통업계도 골프 의류 유통에 힘을 주고 있는 겁니다.
아, 진짜 요새 저 골프가 많이 이슈되면서 정말로 다양한 골프 의류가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예전에는 다 해외 의류 이런 게 많았는데 요새는 국내에서도 디자인적으로 예쁜 거 많이 나오더라고요.
국내 골프웨어 브랜드 백오십 개 중 오십여 개는 지난해부터 올해 사이 론칭했고, 내년에도 이미 십여 개의 브랜드가 론칭 예정으로 골프웨어 시장의 활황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신진 브랜드는 패션성을 강조해 젊은 골프 인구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브랜드의 탄생으로 지난해 골프 의류 매출은 업계 추산 최대 오조 원 규모. 성장세를 유지한다면 내년에는 육조 원 시장으로 확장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골프웨어 같은 경우에는 기능적으로도 우수할 뿐만 아니라 최근 들어서 이제 다양하고 예쁜 디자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도 일상생활복 못지않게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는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골프 산업이 아직 상위 브랜드 중심으로 성장하는 만큼 중소 브랜드나 신생 브랜드의 내실 다지기가 필요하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머니투데이방송 김소연입니다.